안녕하세요. 네, 버지니아 짹짹입니다. 네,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Joan Han 에이전트님 모시고 의료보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도 잘 보내셨나요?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 저희가 또 많이 궁금한데, 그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음, 음, 네. 네, 오바마 케어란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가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의료보험 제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네네.
그래서 오바마 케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laughs> 만들어진 이제 의료 제도죠.
음, 음, 맞아요.
2014년도였는데 그때 뭐 이제 말이 참 많았죠.
네네.
기억이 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바마 케어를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어찌됐건 오바마 케어가 만들어졌는데 사실 오바마 케어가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미국의 의료보험이라는 게 보험사에 의해서 거의 다 좌지우지 됐어요.
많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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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평생 받을 수 있는 보험의 maximum amount가 또 정해져 있어서 그거 이상으로는 보험회사에서 지원을 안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 또 기저질환이나 질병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보험에 가입할 수 없기도 했었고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폐해들이 많았는데 이제 오바마케어, Affordable Care Act라고도 부르는데요.
음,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이제 거기서 그렇게 할 수 없도록 이제 규정을 하고 이제 국민들에게 위해서 국가가 의료보험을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생긴 거예요.
네. 네. 어, 네. 예. 그러니까 모두 국민들 모두에게 의료보험 그 혜택을 주기 위해서 네, 그렇게 만든 거죠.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바마 케어는 이제 기저질환이나 질병을 갖고 있어도 다른 underwriting 거치지 않고 누구나 가입을 하실 수 있고 또 이제 오바마 케어 전에는 21세까지만 의료보험 이제 부모 밑에 의료보험을 들 수 있었고 21세가 넘으면 이제 본인의 별도 플랜으로 갔어야 됐어요.
음, 음, 네네. 네. 음, 네. 네. 어, 어, 네네.
하지만 21세 하면 대학생이잖아요.
네, 아직 어리죠.
예, 어린 나이고 수입도 없고 그래서 독립된 플랜을 갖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제 오바마 케어부터는 26세까지 부모 밑에서 의료보험을 커버받을 수 있도록 네, 그 연령층도 좀 늦춰졌어요.
음, 음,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오바마 케어 국민 모두를 위한 의료보험이라고 말씀드리기는 또 조금 어려워요.
음, 어.
거기에도 자격 요건이 있기 때문에.
아, 네.
네. 그래서 오바마케어의 자격 요건은 두 가지예요.
네. 음,
미국에 합법적으로 체류하고 있으신 분, 그리고 수입이 있고 세금 보고를 하신 분.
음,
이제 세금 보고를 하신 분에 한해서 tax credit을 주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요건이 필요합니다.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영주권이 없고 비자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오바마케어 못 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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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보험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비자만 갖고 있어도 내가 세금 보고를 하고 계시다면 오바마케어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그 합법적인 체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영주권이 없이 비자만 갖고 있어도 세금 보고만 하신다면 오바마 케어에 가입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아까 그 정부 보조금을 받는다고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음.
그럼 그 정부 보조금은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오바마케어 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별도의 보험이 있다, 별도의 보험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아, 오바마 보험은 뭐 받는 병원도 많지 않고 커버도 약하다면서요. 뭐 그렇게 예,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오바마 보험이라는 거는 내가 똑같은 보험이에요.
맞아요. 그렇게 말 많이 들었어요. 네. 어, 어, 네네.
프라이빗 컴퍼니의 보험인데 정부 보조금을 받고 그 보험을 저렴하게 들을 수 있는 거, 그거를 오바마 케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바마 케어만의 별도의 플랜이 있는 게 아니라 보험이 있는 게 아니라 일반 보험을 정부의 크레딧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에 따라서 오바마 케어냐 아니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네. 아, 네네. 네. 네. 아, 네네.
네. 그렇다면 지금 좀 전에 이제 질문 주신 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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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질문이었는데 정부 보조금을 어떻게 받느냐, 기준이 무엇이냐.
그렇죠.
그거는 이제 크게 수입과 가족 수에 따라서 보조금이 결정되게 됩니다.
중요하죠. 음, 아, 네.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좀 드릴게요.
네.
이제 이 차트는 2024년 Federal Poverty Guideline인데요.
음, 음, 네네.
레벨인데요.
네.
이게 뭐냐면 최저 생계 이제 비용이라고 이제 국가가 이제 이렇게 정해놓은 액수예요.
어, 음, 네네.
그래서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음,
138%, 그러니까 poverty line의 138%가 넘는 인컴을 가지신 분들, 거기부터 400%까지, poverty line의 400%까지 오바마 케어를 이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예, 정부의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아, 네.
예를 들면 이제 만약에 2인 가족이다 했을 경우에는 이제 27,214불, 138%의 27,214불 이상의 수입을 가지신 분들부터 78,880불까지의 수입을 가지신 분들이 정부의 크레딧을 받고 이제 보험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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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보조를 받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2인 기준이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게.
그쵸.
네.
그래서 가족 수가 늘어나면 그 액수도 늘어나겠죠.
음, 네네.
그래서 오바마 케어를 이제 뭐 income이 어느 정도 돼야지 들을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 이제 얼마가 되면 들을 수 있고 얼마가 되면 못 듣는다 이런기보다는 이제 수입에 따라서 정부 보조금의 양이 달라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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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네. 근데 요즘에 1인 가족이 많잖아요.
그렇죠.
1인 기준은 또 얼마인지 말씀해 주시면.
네, 거기 차트에 보시면 이제 예, 1인 가족 1인이라면 소득이 20,120불 이상이면 오바마 케어를 들 수 있고 그 밑이라면 메디케이드로 빠지는 거겠죠.
맨 처음에 1인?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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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메디케이드는 제한적인 소득을 갖고 계신 분, 저소득층을 지원하기 위한 의료보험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음, 음, 음. 네. 네네. 네. 그건 또 따로 다음에 해주시죠.
네. <laughs> 네, 이제 메디케이드는 이제 poverty line 138% 아래, 그러니까 20,120불 밑이라면 메디케이드로 빠지시는 거고, 그 이상이라면 오바마 케어로 이제 정부 지원금을 받으면서 의료보험을 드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음. 네. 네. 어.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income과 가족 수에 따라서 정부 지원금이 바뀐다는 거 이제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험 상품을 사실 보다 보면 이 용어가 참 낯설고 또 많아요.
말씀드렸고요. 네. 그쵸.
어렵고.
네.
근데 그 용어 도대체 이게 뭐라고 말하는 건지 어떤 그 뜻도 잘 모를 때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쵸.
근데 용어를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이제 네, 이번에는 용어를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이제 보험 상품에서 플랜 이렇게 디테일한 거 설명을 딱 이렇게 설명서를 보더라도 어려운 용어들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네. 음. 네. 음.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먼저 이제 HMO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HMO 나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쵸?
어, 어.
<laughs> 이제 HMO는 in network에 있는 그 보험을 받는 in network에 있는 병원에서만 쓰실 수 있는 보험 플랜이에요.
응. 네. 어. 어. 네네.
대부분의 오바마케어가 이 HMO예요.
음. 아.
네, 그리고 이제 out of network에 있는 병원에는 가실 수 없고요.
음.
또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주치의를 정하셔야 돼요. Family doctor 한 분을 정하셔야 되고, 이제 special doctor를 만나기 위해 전문의를 만나려면 일단 family doctor한테 가서 이제 refer를 받아서 이제 specialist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플랜이 네, HMO고요.
네네. 음. 네. 음. 아. 아, 그 단계가 있네요. 네.
이제 PPO, 오바마케어에는 PPO가 거의 없습니다.
음.
근데 PPO 같은 경우는 in network나 out of network를 다 가실 수 있어요.
어.
근데 이제 out of network는 좀 비용이 비싸다는 거.
네. 음. 음.
그리고 in network 안에서도 이제 HMO는 주치의 한 명을 정해놓고 이제 specialist는 refer를 받아야 되는데 PPO는 그런 과정 없이 그냥 전문의를 바로 가서 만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네. 음. 음. 어. 네네.
그 다음에 EPO라고 또 <laughs> 예, 들어보셨을 텐데 EPO는 HMO와 PPO의 중간 정도예요.
EPO는 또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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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in network 안에서는 주치의를 정하지 않고 이제 specialist를 바로 가서 만날 수 있는 그런 플랜이에요.
음. 곧바로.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오바마 케어는 대부분이 HMO라는 거.
그렇군요. 음. 아, in-network 안에.
그래서 그렇죠.
아,
그래서 오바마 케어를 드신 분들이라면 이제 주치의를 한 분 정해 놓으셔야 되고요.
음. 네네.
in network에 있는 병원에 가셔야 된다는 거.
음. 아, 아니, 근데 그럼 그 HMO 갖고 계신 분들은 타주에 가셨을 때 아프면 안 되겠네요.
아, 네. 그것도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네네.
응급 상황에서는 타주에서도 쓰실 수 있으세요.
아, 응급 상황.
단 응급 상황에서만. 네. 그러니까 응급 상황이 정리되시면 바로 이 지역으로 오셔가지고 in network의 병원을 사용 가셔야지 이제 또 큰, 네, 그렇죠.
네. 응. 네. 어. 후속 조치를 할 수 있. 그렇군요.
네. 네.
다행이네요. 네.
<laughs> 그래서 HMO, PPO, EPO 이제 크게 알아봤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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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니, 그러면 또 용어를 보니까요.
네.
또 프리미엄, 뭐 copay, deductible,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또 그런 건 또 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이제 그런 용어들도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이제 프리미엄이라 하면 이제 매달 내는 보험료예요.
음. 네네. 음.
네, 매달 내는 보험료를 프리미엄이라고 하고, 이제 copay는 이제 의사를 만난다.
아, 네네. 음, 음.
그러면 지정된 copay를 그냥 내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근데 이제 deductible이 있는데요.
음.
Deductible은 이제 의료보험이 이제 보험회사가 의료비를 지원하기 전에 내가 먼저 채워야 될 금액이에요.
네. 네.
네, 만약에 내 deductible이 7,500이다.
아, 네.
그러면 내가 7,500을 다 쓴 다음에 그 다음부터 보험회사가 비용을 지원해주기 시작하는 거죠.
음. 아, 네네.
그래서 이제 deductible이 좀 낮은 플랜일수록 자신에게 좋겠죠.
음. 그렇죠. 뭐 2,000불이 있고 있을 수 있고 3,000불이 될 수도 있고.
네. 그쵸. 네.
나, 네.
그리고 이제 deductible과 같이 가는 게 coinsurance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deductible을 먼저 내가 채워야 될 그 deductible을 다 채우고 난 이후에 coinsurance라고 해서 뭐 20%다.
음. 네. 음. 음. 음.
그럼 20%는 내가 부담하고 의료보험이 80%를 부담하게 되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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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이제 마냥 그 금액을 내는 게 아니라 맥시멈을 정해놨어요.
음. 네. Copay도요?
아니요. 이제 Deductible이 지나고 나서
음. 음.
이제 20%의 coinsurance가 나에게 있다.
음.
그러면 그 20%를 내는데 한도 끝도 없이 내는 게 아니라 out of pocket maximum이 정해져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그 맥시멈까지만 내가 돈을 낸다면 이제 그 이후에 병원비가 몇십만 불이 나오던 나머지는 보험회사가 부담을 하는 거죠.
어. 네. 네. 음. 음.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프리미엄은 내가 매달 내야 되는 보험료고 copay는 이제 deductible과 상관없이 지정된 금액을 그때그때 내시면 되는 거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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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갈 때마다. 네네.
Deductible은 이제 보험회사가 커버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채워야 될 금액, 그 이후에는 나는 coinsurance만 부담을 하면 되는데, 마냥 부담을 하는 게 아니라 out of pocket maximum이 정해져 있으면 그 금액만큼만 내고 나머지는 보험회사가 부담을 해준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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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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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deductible이 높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아, 뭐 오바마케어 커버되는 것도 하나도 없고 들을 필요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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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도 굉장히 건강하셨는데 갑자기 심장 때문에 큰 수술을 하실 일이 생겼어요.
음, 네. 어, 네네.
그래서 보험료가 48만 불이 나왔, 아니, 의료비가 48만 불이 나왔대요.
어. 그 심장 수술하는데, 와, 대단합니다.
네. 그런데 그분의 이제 max out of pocket은 9,000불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9,000불만 내고 끝났다고.
응, 응. 오, 어.
오바마 케어가 너무 고맙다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보험이 뭐 자동차 보험이든 의료보험이든 사실 그런 것 때문에 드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죠. 네, 네.
뭐 그냥 건강하다가도 뭐 갑자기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우리가 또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쵸. 예. 사실 이 오바마 케어가 이제 생겨나게 된 이제 근본적인 이유도 이제 보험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보험 병원에 가지 않아서 건강이 나빠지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그런 어마어마한 병원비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파산을 했어요.
음, 네. 음, 음. 병을 키우고. 음, 음.
그러면 그 파산을 하면 그 뒤치다꺼리는 국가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어차피.
그래서 그 비용이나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이제 국민들의 건강을 유지하는 게 오히려 국가적인 전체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득이다라는
네네. 도와주는, 음, 음. 아,
그런 네, 그런 배경으로 오바마 케어를 만들게 됐기 때문에, 아, 제가 중요한 걸 하나를 빼먹었는데, 그래서 오바마 케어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혜택 중에 하나는 이제 정기적인 checkup 있죠.
그러네요. 아, 네. 음, 음, 네. 음, 네.
그건 무료로 진행된다는 거.
음, 네네.
1년에 한 번 annual checkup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피검사, 소변검사, 그거 하면서 이제 당뇨 검사 같은 것도 하실 수 있고, 이제 매년 이제 무료로 preventive care라고 해서 예방 의학에 대해서는 이제 한 번씩 무료로 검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혜택들이 있죠.
네. 아, 예를 들면 뭐 피검사. 응, 네네. 네. 네. 음, 음, 네. 네. 아, 이거, 네.
네, 그래서 이제 나라가 이제 국민들의 건강을 자꾸 이제 예방해서 미리 검사하고 미리 예방하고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맞추자 해서 만들어진 게 이 오바마 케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음. 아, 너무 좋네요.
네.
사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잘 설명해 주시고 그러니까 알고 나니까 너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네. 음. 네, 이게 좋은 혜택이니까 이거를 잘 이제 찾아서 누려야 될 필요가 있겠죠.
네네. 음, 누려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오바마 케어를 보면 브론즈, 실버, 골드 뭐 이런 그 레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 레벨은 또 어떻게 나누어지나요? 음.
네, 그것도 이제 제가 이번에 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네.
자, 이제 브론즈, 실버, 이제 이 실버 사이에는 또 여러 플랜이 있는데 그거는 좀 건너뛰고 골드로 갈게요.
음. 네. 네.
골드, 프리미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제 브론즈 같은 경우는 60%의 그 비용을 보험회사가 커버하고 본인은 40%를 부담하는 플랜이에요.
어. 네. 음. 음. 네. 어.
그리고 실버는 70%를 보험회사가 부담하고 30%를 내가 부담하는 플랜.
네. 음. 네.
골드는 80%, 프리미엄은 90%.
음.
그러니까 위로 갈수록 이제 커버받는 양이 많아지겠죠?
음. 많은 거죠. 어. 그럼 가격은 다 다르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위로 갈수록 보험료가 비싸지겠죠.
응. 비싸죠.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브론즈는 보험료가 가장 저렴한 플랜이고 이제 실버, 골드, 플래티넘으로 갈수록 이제 보험료가 비싸지겠죠.
음. 음. 네. 음. 음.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나는 어떤 플랜을 선택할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음. 네.
이제 건강하시다면 1년에 내가 병원에 한두 번 체크업 한다.
네. 음. 음.
그렇다면 굳이 비싼 보험료를 내고 골드나 플래티넘으로 갈 것인지 그거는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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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내년에 이제 내년 플랜은 이제 미리 이제 갱신을 하는 거니까 내년에 어떤 검사를 받을 것인지, 어떤 수술을 받을 예정인지 그런 것들을 좀 잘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만약에 수술을 받을 예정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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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다면 프리미엄을 조금 더 내더라도 보험이 많이 커버되는 플랜을 선택하는 게 경제적이겠죠.
음. 그렇죠. 그러네요. 네네.
네, 그래서 내년의 계획을 그쵸.
병원비가 워낙 비싸니까. 네.
내년의 계획을 좀 생각해 보시고 플랜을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플랜들이 매년 프리미엄이 바뀌어요.
음. 음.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자동으로 작년에 쓰던 플랜을 renew가 되는데요.
음. 네네.
프리미엄이 오를 경우도 있고 또 떨어질 경우.
음.
근데 올해 같은 경우 2024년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의 프리미엄이 올랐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내가 가진 플랜이 이제 좋은 플랜인지 한 번쯤 이 변경할 수 있는 기간 11월 1일부터 12월 15일 사이에 좀 이제 renew를 해보시면 좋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래서 12월 15일까지라고 했는데 이제 12월 15일까지 renew를 마치신 분들은 그 내년 1월 1일부터 오바마 케어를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이제 1월 15일까지도 변경하실 수 있어요.
어.
그렇다면 그분들은 2월 1일부터 이제 보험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아, 네네. 네. 그러면 만약에 그 1월 15일까지 하시는 분들은 1월 달은 그럼 어떻게 커버를 받나요?
네.
이 기존에 가졌던 플랜으로 1월까지는 커버를 받고 이제 2월 1일부터 새로운 플랜으로 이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아, 1월까지. 아, 네. 음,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 오바마케어를 이제 가입할 수 있는 기간이 이제 1년에 한 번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음, 네, 네,
아무 때나 이제 변경하실 수는 없거든요.
네, 네네.
가입하실 수도 없고. 근데 이제 특별한 어떤 이벤트가 있으면 또 이제 이 기간이 아니라도 드실 수 있어요.
음, 음,
예를 들자면 뭐 결혼을 하셨거나 아기가 태어났거나 반대로 이혼을 하셨거나 아니면 내가 그룹 보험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그 그룹 보험이 끝났다.
오, 네. 어, 음, 네, 음, 음, 네네,
그리고 아니면 이사를 했다거나 그럴 경우는 special enrollment period가 열려가지고 이제 특별한 경우에 맞춰서 이제 보험을 가입하시거나 네, 갱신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음, 바꿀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오바마 케어도 아주 좋은, 우리한테 정말 좋은 혜택을 주는 그런 의료보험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12월 15일까지 이제 갱신해야 되니까 지금 갖고 계시다면 이제 리뷰 한번 받아보시고, 네, 이제 1월 15일까지도 이제 renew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갱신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알아보시고, 네, 본인한테 맞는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또 갱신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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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아, 네. 아, 오늘도 또 바쁘신 가운데 또 우리 의료보험에 대해서 좋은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